이번 시간에는 우리 파워 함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지금처럼 표 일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있어요. 요걸 가지고 이제 계산해라. 그렇게 이제 나온 거죠. 자, 그럼 이제 엑셀을 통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유형 일 번 문제요. 일 번 문제 보니까 체질량 지수가 라고 했습니다. 체질량 지수가 이십 미만이면 저체중이다. 이십 이상 이십오 미만이면 정상이다. 그리고 이십오 이상이면 비만이다. 이거를 이제 체질량 지수 디의 삼에서 디의 칠 번 이 영역에다가 표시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체질량 지수를 가지고 이제 이십 미만이냐 이십오 미만이냐 요걸 이제 물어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체질량 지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체중하고 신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체질량 지수는 체중 나누기 신장의 제곱으로 그렇게 이제 계산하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이제 제곱을 할 때 우리가 파워라는 요 함수를 이제 이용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체질량 지수부터 한번 구해보자고요. 자, 일단 는이라고 먼저 써주고 우리가 체질량 지수는 체중 나누기 하라 그랬죠. 체중 나누기 그리고 신장의 제곱이요. 해서 우리가 제곱을 할 때 우리가 파워라는 요 함수를 묶어주면 되겠죠. 해서 파워라고 써주고 신장 찍어주고요. 신장 찍어주고 이거를 제곱해주세요. 그렇게요. 그렇게 쓰고 이제 가로 닫고 엔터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체질량 지수가 이렇게 나왔대요. 지금처럼 파워라고 써주고 씨의 삼 번 컴마 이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 이게 신장의 제곱이에요. 신장의 제곱 표시한 거요. 해서 엔터 쳐주고 그리고 이제 채우기 핸들을 쭉쭉쭉 한번 해보자고요. 그럼 우리가 요 함수, 요 식을 가지고 이 식을 가지고 우리가 체질량 지수 구했죠. 이거 잘라내기 좀 하자고요. 잘라내기 해놓고 요거를 이제 if 함수를 묶어주면 되겠죠. 우리가 이제 if 함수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때 우리가 출력해야 되는 게 저체중을 출력하든 정상이라고 출력을 하든 비만이라고 출력하든 세 개 중에 이제 하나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if 함수를 두 번 써주면 되겠죠. 해서 if 함수 써주고요. 가로 열어주고 그리고 지금 방금 내가 구한 이 체질량 지수가 이십 미만이냐 물어보면 되겠죠. 해서 작다 이십이라고 이렇게 써서 이십 미만인지 물어보고 만약에 이십 미만이면 저체중이라고 출력해달라. 그렇게 이제 써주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다시 물어봐야죠. if에서 다시 물어보고 가로 열어주고요. 그리고 다시 붙여넣기 해서 체질량 지수 컨트롤 V 해주면 되겠죠. 자, 체질량 지수 요거를 구해 놓은 게 있는데 요게 만약에 이십오 미만이냐? 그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해서 작다 이십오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십오 미만이면 뭐라고 출력해라? 우리 정상, 정상이라고 출력해달라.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라고 출력해라? 우리 비만이라고 출력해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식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if 함수 두 번 썼으니까 맨 뒤에서 이제 if 가로 두 번만 닫아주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엔터요. 엔터 눌렀더니 얘는 이제 정상 나왔고요. 그 밑에 건 이제 이십구죠. 이십구면 이십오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비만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십팔 점 얼마 하고 써 있으니까 얘는 이제 이십 미만입니다. 이십 미만이니까 저체중이 나오겠죠.
그리고 얘는 이제 이십일이니까 정상하고 나올 거고요. 그 밑에 건 이제 이십 점 얼마 하고 써 있으니까 얘도 이제 정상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체질량 지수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때 이제 제가 쓴 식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했어요. 해서 지금 요게 이제 체질량 지수 구한 거죠. 체질량 지수를 구하고 여기서도 체질량 지수 구해 놓은 거예요. 체질량 지수 구해 놓은 게 이십보다 작냐, 이십 미만이냐, 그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 이십 미만이면 저체중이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if 써서 다시 물어봤죠. 해서 체질량 지수가 이십오보다 작냐 물어보고 이십오보다 작으면 정상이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비만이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식 써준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유형 일 번 문제 끝이요.